오늘은 시월 이십일일. 내 생일은 칠월 십일일. 세 달하고도 십 일이 지났다.
어머, 너무 귀여워요. 꼭 쥐 같은 거 잘 샀어요. 나랑 커플폰이잖아.
그럼. 아, 냉면이다.
내 첫 냉, 평양냉면이 여기였는데.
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아니, 숟가락이란 도구가 있는데 왜 안 쓰냐고?
아, 이런 건 숟가락 없이 먹는 거하고.
그런 거 없어.
아. 내가 여기서 먹고 평냉 빠져가지고 그때부터 매니아 된 거야.
여긴 좀 입문자한테 좋은 평냉집이잖아.
회원보다 가르치는 사람이 더 아파.
그 막 식단도 엄청 해야 되잖아.
야, 나 가르치고 찍는데 이러고 있는 거야. 먹으면서 찍 빼는 거야.
아주 무서운 세상이야.
그리고 여자들한테는 물어본대.
해. 간 안에 커피도 오픈을 해?
아, 버스. 다시.
액자식 구성이야 지금. 명동 성당이야. 여기다.
아, 여기 한 번씩 다 앉아야겠다. 지금 날이 엄청 어둡지 않아서 괜찮다.
어, 딱이지. 아, 진짜 이탈리아 같아.
어.
<laughs> 이탈리아 안 가봤죠?
야, 난 가봤는데, 난 가봤는데, 난 가봤는데, 난 가봤는데.
나 안 가봐서 미안.
한 이박 삼 일밖에 안 가봤지만. 너네 몇 살이길래 왜 이렇게 많아요? <laughs> 저 그냥 살 세 개 꽂아요.
주세, sowonish.
왜요?
왜요?
만 이제 삼십 살 될 거니까.
아직
<laughs>
아니, 싫은데요?
삼십 살 아니라고요.
아, 너무 많은데. <laughs>
삼십 살 의미가
손은 다 십일 이렇게인가? 오 단위는 없어?
어?
<laughs> 어.
오단위 해보면 좀 약간 중간으로 한 다음에 네 개 따다닥 꽂으면 되는 거 아니야? 같이 읽어야 돼.
시작. 많이 늦은 생일 축하하지만 축하한다.
많이 늦은 생일 축하지만 정말 마음 다해 축하한다. 울 sowonish 씨. 앞으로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자.
앞으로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자.
이거 결혼 서약 같이 읽는 것 같잖아.
흥해라. 우리 sowonish
<laughs>
흥해.
사랑해.
짱나 금동.
짱나 근송.
와, <laughs> 감사합니다.
니마 present for you.
받으세요.
Thank you so much.
You are welcome. <laughs> I'm so sorry to hear that.
<laughs>
<laughs> 안 울려.
Sorry, but I love you.
Let me introduce myself.
꽃 불타는 거 아니야?
어, 불태우지 마요. 안 돼요. 뒤에 사람들 안 나오게 하려면 이렇게밖에 못 찍겠다.
노래 불러줘, 빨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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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일
사랑.
어,
뭐야, 니, 니가 손, 손 치워야지 나와.
축하합니다.
<laughs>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꽃, 꽃 보여주세요.
사랑합니다.
사랑하는 우리 sowonish.
꽃 보여주자마자 꺼졌어.
sowonish 생일 축하합니다.
어떡해.
우, 생축, 생축.
거의 강제로 꺼졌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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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사진 타임, 사진 타임.
축하해요, 축하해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사진 타임.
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이게 바로 카페 살레라는
네. 네.
살레라는 건데 한번 먹어볼게요.
네.
음!
겠어.
없어.
그,
쓰고 짜고.
그 고등어 자반에 올려져 있는 소금 느낌.
오.
<laughs> 밥 한 개, 이모님 밥 한 개만 주세요. 밥 한 공기만.
이거 진짜.
밥도둑?
밥도둑이네.
밥도둑 인정?
어, 나 너무 맛있어. 전 입맛이 외국인가 봐요.
전 안 맞아.
저 외국 입맛인가 봐요.
이탈리아랑 안 맞아.
저 이탈리아 사람인가 봐요.
이탈리아 안 맞아.
우리 언니 해외 가서 살아야 된다.
아,
역시 가봤네.
역시 이탈리아 물 이 박 삼 일 먹어보면 이 정도는 거뜬하거든요.
저는 안 가봐가지고 맛을 모르겠네요, 전혀.
근데 한국에서만 살 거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.
그렇죠?
끝!
그냥 아메리카노 먹을걸. <laughs>
<laughs>
이다 너무 예쁘다.
고맙다.
으로 찍어야지.
보는 느낌?
한 발 한 발 뗄 때마다 일 초씩 멈추는 그녀. <laughs>
오, 진짜. 오. 됐어요. 됐겠죠, 뭐. 다음, 다음 영상인가요?
그녀의 스타일이 궁금하다.
언니가 또 사진 찍. 여름이었다.
우린 너무 정적인 줄 알았는데 얘는 혼자, 혼자 입에.
어, 어, 힙한, 힙한 아들내미 갖고 있는 엄마 아빠 느낌.
한 번 더, 마지막.
네버 엔딩이야.
됐었어. <laughs> 한 번 더.
됐어, 이제 맛 진짜 끝.
됐어. 끝났어. 이제 너는 여기서 안, 나, 안 나온다? 너는 그냥 오늘 빠잉이야. 오늘 이후로 다시 못 볼 줄 알아.
나 이거, 이거 괜찮다. 이거 어때?
어, 이거 내가 별론데? <laughs>
이렇게.
좋았어.
그러면 그거?
오케이. 응.
예. 해봐.
응, 어떻게 하는 건데?
해봐, 너가. 어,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이렇게.
응. 이렇게?
어.
누가 찍어주는데? 너 이 새끼.
그거, 그거 생각 못했어.
<laughs> 야, 이 새끼야. <laughs>
그럴 생각.
확실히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<laughs>
잠깐만, 한 번 더 보실래요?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맞는데, 이런 밝은 느낌이어서 좋겠는데, 우리 되게 어둡다.
이런, 이런 느낌.
<laughs> 아, 이리 어둡노.
왜 이렇게 어둡지?
좋았어, 됐어? 이거 올려도 돼?
잠깐만.
<laughs>
하트 맞아?
제대로 안 봤어.
언니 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.
내 거, 내 위, 내 위에 이렇게,
이렇게 했는데, 아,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야?
어.
어.
이렇게야?
이렇게 얹자, 우리. 이렇게.
이렇게, 어, 이렇게, 이렇게 얹어?
어, 살짝. 어, 이렇게.
됐어? 이거야? 오케이, 다시. 해봐. 이게 맞나 좀 봐줄래? 어떻게 하는 거야?
응, 된 거 아니야?
맞아. 근데 너가 조금 좀 이렇게 봐.
맞아? 어, 저 뒤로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좋았어.
이렇게.
된 거야? 막 이래.
다시 해봐. 아니, 우리가 sowonish 여기다 하자.
되겠다.
그래, 너는, 너는 네 앞에서 하트하고
어.
내, 내가 누르면
어, 알았어.
우리가 이렇게 할게.
되겠다.
그래.
찍겠습니다. 하나, 둘. <laughs> 그냥 찍어!
웃으세요. 이빨, 이빨 보이세요.
<laughs> 이. <laughs>
됐어.
이 중에는 하나는 있을 거야.
하나는 있겠지.
은솔아, 너가 딱 골라. <laughs>
아, 나한테 내, 내 픽, 픽이 중요하군요. 알겠습니다.
난리 난다, 난리. 어, 이쁘게 나왔다, 어, 이쁘게 나왔다. 너무 이쁘게 나왔다. 나 괜찮아, 나 괜찮아, 이제.
<laughs> 그만, 제발 그만해.
어, 괜찮아, 괜찮아. 나, 나 너무 괜찮아, 나 너무 괜찮아, 나 너무 괜찮아.
가로치고 제발 그만. 이러다 다 죽어.
이러다 다 죽어! <laughs>
<laughs> 맞아. 어, 어, 너무 저기다 대고 웃었다. <laughs> 맞아.
마지막이야.
음.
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.
아니다.
뭐가? <laughs>
진짜 마지막, 라스트.
제발. <laughs>
리얼로.
오케이.
오케이. 오케이, 사탈락.
오케이, 바리, 오케이, 바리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Good. 좋아요.
<laughs> 이제 끝났다.
잘 가. 안녕히 가세요. 안녕.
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